로마서 12장 16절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16절 말씀은요, 하며 말고 하며 요 세 가지 차이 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가 서로 지혜 있는 채 하는 것이 공동체를 깨는 가장 큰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16절의 키워드는 마음입니다. 서로 마음을 같이 해야 하는데 저는 암송할 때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, 이렇게 기억했거든요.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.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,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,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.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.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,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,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. 첫째 줄과 둘째 줄 함께 세 번 읽겠습니다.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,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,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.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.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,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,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. 셋째 줄까지 함께 세 번 읽겠습니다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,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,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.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세 번 함께 읽겠습니다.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첫째 줄부터 넷째 줄까지 함께 세 번 읽겠습니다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
16절 말씀 텍스트 없이 5번 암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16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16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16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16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16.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오늘 암송하신 구절 카톡창에 올려주시고요. 성도들 간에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고 겸손히 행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. 내일 17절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